이천이십삼 년은 육십 갑자 중에 사십 번째 간지로서 검은 토끼의 해를 말합니다. 천간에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의 십천간이 있어요. 이 중에 계라는 글자는 맨 끝에 있죠. 즉 마지막을 뜻하는 글자이기도 합니다. 갑을은 목기운, 병정은 화기운, 무기는 토기운, 경신은 금기운, 임계는 수기운이니까 계수는 당연히 수기운에 해당이 됩니다. 이 계라고 하는 수기운을 자연으로 비유해서 설명하자면 갑을목이라는 나무를 만나면 이 나무를 성장시키기 위한 내리는 비의 형상을 하기도 하고요. 병화에 태양이 뜨면 계수는 태양을 가리는 안개의 불상을 합니다. 정화의 장작불을 만나면 계수는 장작불을 꺼버리기도 하죠. 무기토의 땅을 만나면 계수는 땅에 스며들어서 옥토가 되게 하니 작물이 자라나기 좋은 땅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계수는 결국 증발되고 소멸되는 것이 마땅하지만 경금과 신금을 만나면 금생수로 생을 받아서 지치지 않고 형체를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임수를 만나면 계수는 임수라는 큰 바다에 합류가 됩니다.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임인년이잖아요. 임수라는 거는 큰 바다의 비유를 많이 하고 홍수가 났다는 표현을 많이 써요. 홍수가 나서 만물을 다 쓸어간다는 표현을 하거든요. 만물에는 사람도 있고 돈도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돈 잃고 사람도 잃고. 임수라는 것은 모든 것을 죽이는 기운이니까 그야말로 만물이 자라나기에 아주 안 좋은 시기가 임인이에요. 지지의 인이라는 글자는 호랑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사실은 이제 막 돋아난 새싹을 뜻하거든요. 하루 중에는 새벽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가 인시에 해당되고 일 년 중에는 이월 사일경 입춘이 들어오는 시기부터 약 한 달간을 인월이라고 합니다. 이월이면 사람은 아직 춥지만 땅 속에서는 만물이 소생할 준비를 마쳤다 그러는데 이 시기는 병화, 즉 태양빛의 역할이 아주 중요한 시기예요. 그런데 태양빛이 들기는커녕 임수라는 어둡고 캄캄한 한기를 가져오는 음의 기운이 들었으니 임인년은 그야말로 어린 싹이 살아갈 수 없는 힘든 환경을 뜻합니다. 계묘년에 토끼를 뜻하는 묘라는 글자 역시 일 년 중에 양력 삼월 사일경부터 한 달간을 의미하는데 마찬가지예요. 이때도 태양빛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 시기예요.
태양을 봐야 새싹이 나고 줄기가 자라고 가지가 나오고 꽃이 피고 만물이 자라나는데 계묘라는 간지는 안타깝게도 계수라는 안개가 태양빛을 가린 모습이기 때문에 앞이 캄캄하다 그래요. 눈앞이 캄캄하다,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다. 빛도 없고 희망도 없는 어둠 속에서 헤매는 모습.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인월에 싹이 나와서 제대로 성장을 했다면 묘월에는 줄기가 나오고 가지가 뻗어나갈 시기인데 계수가 빛을 다 가리니 뭐 될 일이 없겠죠. 한난조습으로는 습한 기운에 해당이 되는데요. 한난조습, 즉 춥냐, 덥냐, 건조하냐, 습하냐 할 때의 이 한난조습이에요. 계수도 한습하고 묘목도 습하고 그야말로 습한 환경입니다. 습하다는 건 뭐든지 잘 붙는 성질이 있어서 이때는 사람도 붙고 이성도 붙고 물건도 붙고 바이러스도 붙기 쉬운 때예요. 쓸모없이 참 잘 붙어요. 질척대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형태. 특히나 계라고 하는 글자는 십천간 중에 내 몸을 새롭게 리뉴얼하고 가는 형태도 돼요. 왜냐하면 갑부터 계까지 참 긴 세월을 지나왔다 그러거든요. 오래 썼으니까 이제 아플 때도 됐죠. 따라서 몸 관리 잘 못하고 계셨던 분들은 계묘년에 몸 수리하고 체질 개선할 때가 됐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계수라고 하는 글자는 굉장히 정신적인 글자입니다. 감성, 사상, 철학, 종교, 인본주의적인 글자예요. 인간의 기본적인 존재성에 관심을 갖는다. 쉽게 말해서 인간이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글자라는 거예요. 계묘의 희망 없음, 덧없음, 캄캄한 어둠과도 잘 맞아떨어지죠. 그런데 문제는 이 계수라는 글자가 천간에 뜨게 되면 감성, 사상 이런 것들이 지나쳐서 정신질환을 야기시킨다는 거예요. 가볍게는 텐션이 떨어진다거나 우울증, 무기력증이 있을 수 있겠고 강박, 초조, 불안, 공황 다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기해년부터 벌써 증세가 시작되신 분들은 제가 상담하면서 약 드시라고 권고해드렸습니다. 꼭 계묘년뿐만 아니라 내 사주팔자에 천간의 계수가 하나만 떠 있어도요, 굉장히 감성이 풍부하고 섬세해서 감각에 예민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물론 일간별로 운세를 보면 계묘라는 간지가 좋게 작용하는 사주팔자가 있기도 해요. 반드시 있습니다. 하지만 개개인의 사주팔자 이전에 계묘라는 간지 해석이 먼저예요. 국운이 먼저고 세계적 이슈라던가 코로나 같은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것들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내 사주팔자가 특 A급으로 좋다고 해도 육이오 때 태어났다고 생각해보세요. 정말 좋은 사주팔자를 갖고 태어난 아기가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태어났다고 생각해보시면 아마 답 나올 겁니다.
전체적으로 좀 우울한 얘기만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내 사주팔자에 토기운이 있으신 분들은 계묘년이 괜찮습니다. 토기운은 항상 인식 능력이거든요. 기토를 갖고 계신 분들은 내 그릇이 어느 정도인지, 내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내가 지금 할 일이 무언지, 어떤 게 나한테 맞는지를 잘 알고, 무토가 있으신 분들은 나는 잘 모르지만 상대방한테 뭐가 필요한지를 알고 지금 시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금 먹힐 만한 게 뭔지 시대 흐름을 파악하는 능력이에요. 무게 합도되니까 연대하는 능력, 협업하는 능력, 그리고 어떤 걸 버릴지 어떤 걸 갖고 갈지 알기 때문에 내 사주팔자에 천간에 무기토가 없으신 분들은 주변에 무기토를 갖고 계신 분들을 얼른 찾아보세요. 계묘년에 반드시 배울 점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내 사주팔자에 토기운이 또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달리 생각하셔야 합니다. 천간에 무토가 두 개씩 있고 지지에 진토도 있고 술토도 있고 이렇게 토가 많으신 분들, 산이 참 높고 깊고 첩첩산중이다 그래요. 높은 산에 올라가면 귀도 멍해지고 심한 분들은 두통을 호소하거나 숨쉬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렇게 산이 너무 높아도 삶이 공허하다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귀가 멍하다, 머리가 멍하다. 그 말은 곧 몸과 마음이 허하다. 뭘 해도 채워지지 않는다. 결국 내 사주팔자에 무기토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토의 모습으로 계묘년의 운세를 판가름해 볼 수 있겠네요.